제 얼굴이 붙어있는 스티커, 어찌됐건 이것도 새로운 이벤트 상품으로 여러분들이 기념으로 연말 선물로 아, 김세의 스티커가 붙어있는 새로운 제품 여러분들 많이 구매해 주시면 좋겠고요. 만약 김세의가 미운 사람들이면 일부러 저걸 사서 불태울 수도 있죠. 불태우기 위해서라도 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아, 많은 많은, 왜냐면 우리 뉴트리 레시피 얼마나 고마운 기업입니까? 여러분들 우리 뉴트리 레시피도 응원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건강도 챙기고 또 우리 가로세로 연구소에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뉴트리 레시피 많이 많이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 스티커 붙어있는 예쁜 우리, 아, 제 얼굴이 붙어있으니까 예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제 얼굴이 예쁘게 붙어있는, 아, 갑자기 콧물이 나오네. 네, 아무튼 여러분들 기념으로, 네, 또 어찌됐건 저를 미워하시는 분들은 저걸 사서 불태울 수도 있죠. 얼마나 재밌겠습니까? 제 얼굴을 불태울 수 있는 기회. 네, 그 강망구들도 많이 많이 구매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제 얼굴을 막 뭐 훼손하고 불태울 수 있는 기회. 네, 뉴트리 <laughs> 레시피 많이 많이 아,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